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오 기도회 시간입니다. 이 시간 자세를 단정히 하고 마음을 구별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부족한 믿음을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 그 은혜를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가 믿는 믿음이 행동으로 나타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한 결단들이 곤란한 상황, 조롱, 위협을 가져올지라도 우리가 좁은 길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세상의 가치관과 다른 길을 걷게 하옵소서. 오늘 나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순종이 무엇인지 잠잠히 듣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 백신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백신이 전 세계적으로 속히 보급되게 하옵소서. 경제적 이익을 위해 백신을 무기 삼지 않게 하옵소서. 한 마음으로 이 팬데믹 사태가 종식되기 위해 서로 희생할 수 있는 주님의 마음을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